번째, 박정희 뮤지컬 정영진 오바마 봉사상 설운도 레드벨벳 웬디. 자, 뭐 박지만이 감동한 박정희 뮤지컬 가세연 김세의 최고 큰일 해냈다. 역사에 남을 것이다. 정권이 바뀌는 소리가 들려온다. 신세계 정영진 인천상륙작전인가요? 커밍아웃 했나? 새로운 신세계가 오나? <laughs> 그래서 뮤지컬 박정희 봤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정영진이 약간 탄압받는 국면이죠. 이게 이제 큰일 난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뮤지컬 박정희 커튼콜. 이제 부산에서도 한다고 그러네요. 참고하시고요. 그다음에 오바마 봉사상 설운도, 오바마 수학상 레드벨벳, 나훈아 선생님은 오바마 라인인가? 심상치 않죠. 나훈아 선생님이 블랙우산, 검은 우산, 예, 그게 나훈아 선생님만의 아이디어인가? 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예, 바이든 반중동맹 외교와 BTS 김치 일본 스시, 워렌 버핏 게이트 재단 신사관리 사임. 지난 방송에서 이제 말씀하셔가지고 인드라가 뉴스를 봤는데, 인간적인 친분 계속 유지되고 킬빌과, 예, 그렇게 이게 되는 거, 인간적 관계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관계도 계속 유지가 되는 거다. 단지 이제 워렌 버핏이 현직에서 은퇴한다 그런 뉴스죠. 예. 워렌 버핏은 데이비 록펠러의 사람이죠. 워렌 버핏이. 예. 그래서 이제 데록주가 자신만의 친정 체제를 바이든 대통령 시대부터 구축했기 때문에 사실상 버핏이 은퇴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손정의 같은 경우는 은퇴하려고 그랬었는데 손정의도 엄밀하게 해서 데록주 사람이 아니거든요. 과거 분류상 노비네파고. 그런데 손정의를 대체할 만한 사람이 현재 없어가지고 손정의 당분간 대체자 찾을 때까지는 버핏처럼 해, 이렇게 된 겁니다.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 대체자가 있는 것이고, 예, 일본에서는 아직 손정의만한 그런 인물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손정의가 계속 있는 거예요. 예, 얼굴마다만은 이게 아니지 않냐 이런 거 보면 아니야. 얼굴마다 맞고요. 손정의가. 다만 지금 현재 손정의만큼 마윈이나, 예, 저는 이드라 강조하지만 마윈이나 손정의는 얼굴마담이 분명합니다. 다만 손정의로 대체할 만한 인물이 현재 없다. 더군다나 마윈도 사라진 마당에 그런 면에서 손정의가 계속 간다. 은퇴 번복한 이유가 있는 거다. 다시 말하면 토트넘 감독 찾기하고 비슷한 거예요. 예, 토트넘이 지금 감독을 못 찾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손정의의 후임자를 찾아야 되는데 적당한, 예, 무리뉴다. 예, 무리뉴, 그러니까 말하자면 손정의가 무리뉴라면, 예, 무리뉴가 은퇴했어. 예, 토트넘이 감독을 못 찾고 있네.
무리뉴를 다시 데려와야지. 어떻게? <laughs> 그런 거래요. 예. 후임자 찾다 보니까 못 찾으니까 그냥 당분간 손정의 네가 계속 해라. 이렇게 된 겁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얼굴마담은 얼굴마담인데, 야, 인드라 얘기했잖아. 버추얼 로기에서는 이제는 얼굴마담이라고 무시하면 안 된다. 인드라 줄서기 안 무시하잖아. 얼굴마담이라도. 줄서기에도 역할이 있어요. 이제 예, 버추얼 로기 시대이기 때문에 이 얼굴이 받쳐줘야 돼. 예, 선한 얼굴, 잘생긴 얼굴. 이게 능력과 무슨 상관이냐. 이젠 예, 능력의 일부가 됐어요. 응? 예, 못생긴 사람이 유튜브 채널 방송하면 걔가 차라리 쇼를 하고 자뻑 쇼를 하면 인기가 있을지언정, 예, 잘생긴 사람이 방송해야 예, 더 뭔가 신뢰성이 있잖아. 그렇죠? 종이 TV처럼 잘생겼잖아. <laughs> 예, 예, 그래서 이 얼굴 마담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손정의 얼굴이 딱 예, 선한 이상이잖아. 예. 저런 얼굴, 예, 손정의 같은 얼굴, 그 다음에 손정의가 가진 이력, 이런 것을 대체할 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얼굴 마담도 예, 필요한데 얼굴 마담을 대체할 만한 얼굴 마담이 없으니까 문제다. 예, 바지 사장도 아무나 하는 바지 사장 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예, 내가 강조하지만 얼굴 마담, 바지 사장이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줄서기가 바지 사장이지만 예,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줄서기도 잘하고 있다니까. 예. 예? 여러분이 바지 사장 우습게 보면 안 돼요. 바지 사장에도 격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